저는 지난주부터 이제 방송 안 나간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런 임순혜 같은 자한테 내가 했던 발언을 심사받는다는 것 자체가 제 삶의 모독이기 때문에 이런 자들이 쫓겨날 때까지 저는 안 나가겠다.
저런 년이 심사해요?
저 심사합니다.
임순혜는 대통령이 탄 비행기가 추락해서 즉사하라 그러는데 제가 왜 방송에 나가서 말을 한마디 할 때마다 이것이 또 문제가 될까 안 될까 고민하면서 해야 됩니까?
아니, 심한 말씀 안 하시던데.
여러분, 임순혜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산하 방송교양특위의 위원입니다. 이 방송교양특위가 뭘 하는가 하면 방송에 나와서 말하는 사람이 심의 규정을 위반했는지 위반하지 않았는지를 체크해가지고 방송심의위원회 소위에다가 제재 순위를 그리고 처벌 강도를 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임순혜 같은 이런 개 같은 년, 걸레 같은 년, 쌍년 이런 거는 정말 이 대한민국에서 반드시 퇴출시켜야 됩니다.
거짓말을 싸우면서 뻔뻔하게 굴면 우리가 가만히 있겠어요? 임순혜 거짓이 임순혜가 다니는 교회 모두 따라다니면서 임순혜 막말 저주를 알릴 것입니다. 추천 막바파 민주당 김태권은 즉각 사퇴하라. 민주당이만 다시 증명한 민주당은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즉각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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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라!
임순혜가 누구야?